할렐루야. 오늘 예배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평화의 영이 함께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학교 공부를 다 끝내신 분들에게는 별로 필요 없는 정보겠지만 공부를 잘하는 비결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학생들을 잘 들어주세요. 공부를 잘하는 비결은 한번 틀린 문제를 다시 틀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들은 오답 노트라는 걸 만들어요. 내가 틀린 문제들을 다시 정리해서 그 문제를 다시 풀어보면서 다시는 그 문제를 안 틀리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것도 같은 어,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역사를 배우면서 선배들이 어, 처했던 그 상황들을 살펴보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대처했는지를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저 사람들은 저런 상황에서 저렇게 행동했구나. 저렇게 하면 저런 결과들이 나타나는구나. 아, 우리는 저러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과거를 공부하면서 현재를 더욱 충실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역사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인류의 오답노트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면에서 성경은 우리 신앙의 오답노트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성경에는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살아온 수없이 많은 흔적들이 녹아 있습니다. 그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그런 신앙적인 교훈들을 얻을 수 있고요. 그들의 고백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살펴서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위인전이나 영웅의 이야기들을 보면 대부분 그 사람들의 삶이 굉장히 멋지게 포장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과는 남다른 이야기, 뭔가 특별한 어린 시절과 특별한 인품을 가진 비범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강조하죠. 그런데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은 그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만 어, 적혀, 적혀 있는 게 아닙니다. 아, 성경인데 뭐 이런 이야기까지 적어놨어야 하나 하는 그런 이야기들까지 전부 다 기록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거룩한 경전이 성전 아닌, 성경 아닙니까? 그런데 그 성경에 전혀 거룩하지 않은 이야기들이 아주 부끄럽고 추잡하고 잔인한 이야기들이 가득 담겨 있어요. 형제간에 싸우고 죽인 이야기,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욱해서 사람 죽이고 불륜의 성범죄들까지, 왕들의 수많은 실수와 실패와 권력의 암투와 인간의 어리석은 탐욕과 정말 어마어마한 흑역사들이 걸러지지 않은 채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이 이 성경책이에요.
저는 그렇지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성경에 진정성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감추거나 꾸미지 않은 채 우리들이 살아가는 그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게 믿음의 역사를 거르지 않은 채 보여줌으로써 성경이 우리에게 더 큰 설득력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이 성경 자체가 우리에게 거대한 오답노트가 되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너희들은 이런 실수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 역시 그런 오답노트 중에 하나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이야기는 요셉의 형제들이 자기 친동생 이 요셉을 팔아먹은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조상들, 그 위대한 믿음의 조상들이 벌여놓은 이 부끄러운 과거를 함께 돌아보면서 이 믿음의 오답노트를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셉의 가족의 이야기예요. 지금 요셉의 형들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근데 야곱은 형들이 양을 잘 치고 있는지 한번 보고 오라고 하는 아버지의 심부름을 받고 먼 길을 떠납니다. 우리 지도를 한번 보면요, 요셉이 출발한 곳은 저 밑에 있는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제일 밑에 있는 노란 표시가 헤브론입니다. 이 헤브론에서 먼저 세겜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세겜에서 형들이 없, 없다는 걸 알고 다시 도단까지 찾아가요. 이 거리를 모두 합해보면 약 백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예요. 곱게 자란 열일곱 살짜리 아이가 혼자서 걸어가기에는 정말로 먼 거리란 말이에요. 게다가 중간에 형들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헤맨 거리까지 합한다면 상당한 거리가 될 겁니다. 일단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야곱이 그렇게도 끔찍히 아끼고 사랑했던 이 요셉에게 이런 엄청난 심부름을 시킨 이유가 뭘까? 그 바로 옆 동네도 아니고 저렇게 먼 거리는 어른들이 가기에도 벅찬 거리잖아요. 이 사건을, 이 정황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이 가족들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거기에는 야곱의 가족들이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 벌였던 사건 하나가 나옵니다. 이것도 참 부끄러운 과거예요. 야곱의 딸 디나가 밖에 혼자 나갔다가 그 지역의 추장 세겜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겁탈을 당하게 돼요.
그리고 세겜인 그 추장은 디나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당신과 결혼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야곱에게 찾아와서 당신이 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다 들어줄 테니 딸을 내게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두 집안의 합의하에 결혼을 시키기로 해요. 그런데 그 결혼의 조건으로 형제들이 내놓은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세겜 집안의 모든 남자들이 전부 다 할례를 받는 거예요. 할례, 포경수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약속대로 그 집안의 모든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고 아파하고 있을 때 야곱의 열두 형제들이 찾아가서 그 집안의 남자들을 전부 다 죽여버립니다. 복수를 한 거예요. 아주 끔찍한 짓을 한 겁니다. 이때 야곱은 이 형제들을 엄청나게 크게 나무랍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사회에서 신뢰를 잃어버린 거예요. 이 결혼이라고 하는 건 양 집안의 합의고 어떻게 보면 좋은, 앞으로 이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는 일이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더 이상 이 가족들은 세겜 땅에서 살아갈 수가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야곱의 가족들은 어쩔 수 없이 저 밑에 있는 헤브론까지 이동해서 그 지역에서 살게 된 겁니다. 자, 이 일이 야곱에게 트라우마로 남아있어요. 근데 양치기라고 하는 일은 한 동네에서만 일을 할 수가 없어요. 풀이 자라나는 곳을 따라 이동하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아무리 그쪽에서 떠나왔지만 풀이 그쪽 동네밖에 없으면 양을 치러 그 지역까지 목숨을 걸고 가야만 합니다. 하필이면 이 야곱의 아들들이 양을 치러 세겜 땅까지 가게 되었어요. 너무 걱정이 되는 겁니다. 혹시나 이 아들들이 또 거기서 무슨 사고를 치진 않을까? 아니면 혹시 거기서 무슨 해코지를 당하지는 않을까? 보통 걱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먼 곳까지 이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보내서 좀 알아보라고 심부름을 시키게 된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야곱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게 있어요. 야곱의 다른 아들들이 요셉을 얼마나 싫어하는지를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냥 싫어해도 보통 싫어한 게 아니라 너무나도 끔찍하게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싫어했던 거예요. 그런데 객관적으로 보면 이 요셉은 싫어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는 아들이에요. 요셉은 열두 아들 중에 열한 번째로 태어난 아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특별하게 사랑을 받았어요. 뭐 열두 번째 아들 중에 열한 번째면 정말 작고 귀여울 때니까 충분히 귀여울 수 있겠지만 그 정도가 아니라 너무나도 표가 나게 지나치게 편애를 하니까 다른 형제들의 질투를 받을 만도 했어요. 게다가 이 요셉이 하는 짓이 참 얄미운 아이예요.
어느 날 꿈 얘기를 합니다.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는데 갑자기 묶은 단들이 모두 일어서서 형의 단들과 형의 단들, 형들이 세워놓은 단들이 모두 제 단에게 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와 달과 열한 별들이 있었는데 그 별들이 전부 다 저에게 절을 했습니다. 딱 봐도 이건 뭐 해몽할지 몰라도 이건 형들이 나에게 저, 무릎을 꿇게, 꿇게 될 거라고 하는 그런 꿈 이야기예요. 아무리 들어도 기분 나쁠 이야기입니다. 그런 이야기 듣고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근데 정말 안 그래도 미운 놈이 미운 짓만 골라 한다고. 이 요셉은 형들이 무슨 잘못만 하면 그대로 아버지한테 쪼르르 달려와서 다 일러 바치는 거예요. 너무 미워서 한 대 쥐어박으면 그것까지 다 일러 바치니 형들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미워할 만하죠. 그런데 아무리 동생이 미워도 뭐 한 대 쥐어박고 싶을 만큼 미울 수는 있겠지만 죽일 만큼 미울 수 있었을까? 정말 죽이고 싶었을까? 거기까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아요. 원래 형제간이라는 게 늘 치고받고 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형제간인데, 아무리 이복 동생이지만 그래도 형제간인데 죽이고까지 싶었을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저 멀리 요셉이 이렇게 걸어오는 것을 보면서 형제들은 정말로 요셉을 죽일 작당을 하고 있어요. 오늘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형들이 멀리서 그를 알아보고 그를 죽여버리려고 그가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음모를 꾸몄다. 그들은 서로 마주보면서 말했다. 자, 저기 꿈꾸는 녀석이 온다. 자, 저 녀석을 죽여서 아무 구덩이에나 던져놓고 사나운 들짐승이 잡아먹었다고 하자. 그리고 그 녀석의 꿈이, 그 잘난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하고 작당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형제들은 증오에 눈이 멀었어요. 완전히 증오에 사로잡혀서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 중에서 그나마 큰형 루벤이 정신이 똑바로 박혀 있었어요. 그냥 루벤이 정신을 차리고 동생들을 말립니다. 야, 아무리 그래도 동생인데 목숨만은 해치지 말자. 피는 흘리지 말아야지. 차라리 여기 들판에 구덩이 있는데 구덩이에 그 아이를 던져놓고 그 아이에게 직접 피를 흘리지는 말자라고 말합니다. 거기에 구덩이에 던져놓고 나중에 이렇게 돌아와서 살짝 살려줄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이 큰형이지만 그렇게 카리스마가 있지는 못했던 모양이에요. 아니면 동생들이 그만큼 화가 나서 이 정도로 타협할 수밖에 없을 정도의 심각한 분위기였는지도 몰라요. 겨우 지금 당장 죽이자는 것만 말려놓고 그리고 나중에 구해주면 되겠지라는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사실 이것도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 험한 광야에서 열일곱 살짜리 아이를 구덩이에 던져놓고 간다는 건 그냥 죽이는 거예요. 목이 말라서 죽던 배가 고파서 죽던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직접 때려 죽이지는 않지만, 피는 보지 않지만 결국은 형제들이 죽이는 데에 같이 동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르우벤은 그렇게 결정을 해놓고 너무나도 무책임하게 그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왜 떠나는지는 몰라요. 성경에 나와 있진 않지만 아마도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서 버럭한다고 소리 지르고 잠깐 그 근방을 한 바퀴 돌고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형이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 동생들이 때마침 지나가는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버리는 거예요. 이 형제들은 이제 갈 때까지 간 겁니다. 속으로 미워하던 마음들이 이제는 범죄로까지 이어지게 됐어요. 이제 이 마음속에서 동생을 완전히 지워버리고 죽인 거나 다름없습니다. 동생을 단돈 은 이십 냥에 팔아버렸어요. 사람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게 된 겁니다. 어쩌다 이들의 마음이 여기까지 갔을까? 이들은 모여서, 함께 모여서 미움을 조금씩 조금씩 더 키워나갔던 것 같아요. 밉다 밉다 저놈 너무 밉다 모일 때마다 앉아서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미움이 점점 더 자라나는 거예요. 그런, 그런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내 마음속에 있던 미움이 점점 더 확실하게 됩니다. 나만 미워하는 줄 알았더니 저놈도 미워하는구나. 야, 이거 우리 형제들이 전부 다 미워하는 걸 보니 이놈은 정말 나쁜 놈이구나. 점점 더 그 미움의 강도가 커지다가 이제는 견딜 수 없을 만큼 미워졌고 급기야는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졌어요. 사실 어떤 사람 미울 수 있어요. 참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밉다 밉다 꼴 보기 싫다 하는 생각이 머릿속으로 맴돌 수도 있지만 그 이야기를 입으로 뱉고 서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냥 머릿속에 잠깐 지나가는 생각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일단 입으로 뱉어서 야, 그놈 좀 마음에 안 들지 않냐? 그놈 너무 밉지 않냐? 라고 말하는 순간 그 미움은 실제가 되는 거예요. 머릿속에 정리가 돼요. 내 감정이, 그를 향한 내 마음이 정리가 되고 하나로 굳어지는 거예요. 진짜 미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 혹시 마음에 있더라도 입으로 함부로 뱉어서는 안 돼요.
미운 이유를 찾아서 손에 딱 꼽는 순간 그들의 마음에, 마음, 미움의 스위치가 딱 올라가는 거예요. 야곱의 아들은 저마다 야곱을 미워하는 이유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이해할 만한 이유들이에요. 하지만 그 미움의 결과가 하나로 모였을 때 너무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런 이야, 이 미움의 역사가 신약 시대에도 또다시 반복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는 장면이 떠올랐어요. 삼 년 동안 함께했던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어요. 요셉은 어린아이라서 은 이십이고요. 예수님은 성인이라 은 삼십이에요. 그 당시 노예의 품삯입니다. 가룟 유다 역시 예수님을 팔지 않을 수 없는 수많은 이유들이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실망감, 배신감, 혹은 돈에 대한 유혹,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을 겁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한 베드로에게, 베드로에게도 사실은 그렇게밖에 말할 수 없는 자신만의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에게도 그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살라고 짝지어 주신 그 여자, 그 여자가 나에게 따먹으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따먹었어요. 하와에게도 이유가 있어요. 뱀이 따먹으라고 했습니다. 모든 행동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땅의 변호사들이 절대 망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죄인들이 저마다의 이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이 핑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변호사들이 먹고 사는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보 앞에 보면 오늘 주보 앞엔 유독 무슨 날 무슨 날이 참 많이 붙은 날이에요. 북한 선교주일에, 남북 평화통일 공동기도주일에, 광복기념주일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가 일제로부터 해방을 했지만 그와 동시에 남북한이 나뉘게 되었습니다. 남한과 북한이 전쟁을 벌이고 이제 육십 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우리 사회에는 여전히 서로에 대한 미움의 마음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이렇게 수많은 날들로 오늘을 기억하는 이유가 뭘까? 여전히 한국 사회에서, 한국 교회에서 그들을 쉽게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서로 미워해야 할 만한 이유들이 너무 많아요. 부모를 죽인 원수이고 그들의 잔인한 만행들을 생각한다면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 사회의 이 화해와 평화의 길은 갈 길이 너무나 멀어요. 미움이 너무나 많습니다. 남북한 문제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이 다 그래요. 요즘 사람들을 보면 너무나 예민하고 날카롭고 화가 나 있습니다. 마음속에 미움이 가득 차 있어요. 건들기만 하면 터질 상태에 빠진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에 어떤 이유를 달기 시작한다는 건 굉장히 슬프게도 거기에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유를 달지 않아요. 사랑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좋은 겁니다. 사랑의 이유를 달기 시작하면 더 이상 사랑이 아니에요. 이유를 달기 시작하는 순간 그것은 거래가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을 사랑하는 이유가 뭡니까? 얼굴이 잘생겨서? 몸매가 예뻐서? 혹은 돈이 많고 성격이 좋아서? 아니에요. 정말 따져보면 그런 건 그냥 여러 가지 좋은 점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 조건에 딱 맞아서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이 아니라 거래예요. 거래는 조건이 안 맞으면 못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얼굴이 늙으면 그런 사랑은 식어요. 뚱뚱해지면 사랑이 식어요. 사업이 실패하면 사랑이 식고, 화가 나면 사랑이 식고, 이런 사랑들은 사랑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누군가를 사랑하게 된 것은 그냥 그 사람이 내 마음에 어느 순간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이유도 몰라요. 때로는 우리의 이상형과 전혀 다른 사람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올 때도 있어요. 여러분의 아내나 여러분의 자식이나 부모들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이유가 뭘까? 이유가 없어요. 그냥 성격이 좀 이상해도 도저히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자식이니까, 부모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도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 없이 그냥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죄인이라도 아무 이유 없이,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거예요. 천하에 죽을 죄인이라도 주님께서 그런 거 신경 안 쓰시고 그냥 사랑해 주신단 말이에요. 만약 주님께서 그 사랑의 이유를 달기 시작하면 구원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누가 그 사랑의 조건을 채울 수 있겠어요? 용서받지 못할 이유를 찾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다 걸리게 돼 있어요.
모든 부정적인 생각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합리적이고 확실한 이유들이 있어요. 사람이 미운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는데도 이유가 있어요. 그 사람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데도 이유가 있습니다. 시험에 든 사람들 중에 이유 없는 사람 없습니다. 다 들어보면 죄 지을 만하고 시험에 들만 하고 그래, 다 이해가 돼. 분명히 우리 주변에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 정말 미워해서 마땅한 그런 이유를 가진 사람들이 존재해 있단 말이에요. 그런저런 이유로 사람들은 그렇게 죄를 짓습니다. 오늘처럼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죄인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날도 교회의 이름으로 성경 말씀을 근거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이유를 묻지 않으셨어요. 그냥 그 모든 죄인들을 향해서 십자가를 지십니다. 용서하는 데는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신다는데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아무것도 묻지 않으시고 따지지 않으시고 죄를 용서하신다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주님 앞에 나오기 전에 먼저 이웃과 화해하고 용서를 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주님 앞에 우리가 용서를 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우리의 이웃들을 용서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서 날마다 고백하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그들을 용서하지 못하면 우리의 죄는 무슨 염치로 주님께 용서해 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무슨 낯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를 사랑해 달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사실 오늘 설교는 제목만 말씀드리고 끝나도 괜찮은 설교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목이 뭐죠? 사랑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사랑에는 이유가 없어요. 그냥 눈 한번 질끈 감고 내가 그를 미워할 만한 모든 이유들에 대해서 다 눈 한번 질끈 감고 그냥 한번 용서해 주는 거예요. 이유를 묻지 말고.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께 할 말이 생기는 겁니다.
어떤 일이든지 우리는 그 일을 하지 않을 수만 가지 이유를 들이댈 수 있어요. 하지만 단 한 가지 이유가 우리를 움직이게 만드는 겁니다. 그 한 가지만 있으면 우리는 움직일 수 있어요. 사랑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에 대한 사랑으로 움직이고 권력에 대한 사랑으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유 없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유 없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람들을 사랑하기를 두려워하지 맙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는 데는 너무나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차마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아무 이유 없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주님을 보면서 우리 또한 아무 이유 없이 그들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유를 달지 않고 그냥 무조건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